안녕하세요. 오늘의 영상은 저희 special guest와 함께하는 영상입니다. 네, 이따가 저 친구 착장도 소개할 예정이고요. 일단 제가 오늘 출근룩은 아니고 일하면서 입은 마음에 드는 착장을 좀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위에는 앤드밀미스터 제품이고요. 이건 앞쪽은 이제 sweat 소재로 되어 있고, 하지만 이 앤드밀미스터의 뒤쪽은 반전이 있죠. 이 벨벳으로 뒤쪽이 좀 되게 우아하게 나와서 이런 반전 매력을 주는 아이템입니다. 미하라야스히로 바지는 사십육 사이즈고요. 근데 이게 워낙 크게 나와서 거의 한 삼십사 정도 입으셔도 충분히 맞을 것 같아요. 제가 사실 뭐 키가 크거나 그런 게 아니기 때문에 바지 밑단도 많이 접히고 애초에 이게 미디가 길어서 약간 배기 팬츠처럼 핏이 나오더라고요. 이 뒤쪽이 너무 길어요. 미하라 야스히로가 워낙 그런 모티브 오마주 그런 제품들을 많이 만드는 브랜드다 보니까 이 챔피언 sweat을 이제 오마주해서 만든 것 같은데, 이런 태그들은 이제 미하라의 그런 느낌이고요. 이거는 원래 챔피언의 그 로고를 변형해서 만든 제품인 것 같습니다. 이 옆쪽은 이 배색으로 라인 테이핑이 되어 있어서, 신발은 꼼데가르송 옴므플러스 제품이고요. 시즌은 언제 건지 모르겠습니다. 이거는 사용감이 있어서 원래는 이게 다 페인트가 있었던 것 같은데 일단 사용감으로 다 좀 지워진 것 같고요. 일단 쉐입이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좋습니다. 네, 저희 special guest 제 친구고요. 일단 <laughs> 일단 이 제품이 뒤로 보시면 예전에 제가 한번 이거 미공개 제품이어가지고 소개는 나중에 한다고 했는데 드디어 하게 됐습니다. 이 제품은 언더커버 이십 에스에스의 신디 셔먼과의 콜라보 제품이고요. 제가 이거 영상 촬영하기 전에 이 컬렉션을 한번 쫙 봤는데 와, 진짜 이 자켓뿐만 아니라 블루종이나 셔츠나 이런 게 진짜 미쳤더라고요. 그 일단은 이 제품의 가장 큰 특징은 이 뒤쪽이 프린팅이 아니고 이게 다 자수로 되어 있는 거예요. 이게 다 실로 그냥 다다다닥 되어 있는 거여서 와, 이거 보고 진짜 예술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언더커버 예술이다. 어떠신지 한번 소감을 말해주세요.
뒤에가 너무 예뻐가지고.
그러니까 뒤를 계속 보게 되는 그런. 근데 사이즈가 조금 작죠?
네, 저한테 샀어요.
그 앞쪽은 리바이스의 blank tab을 조금 오마주해서 만든 것 같고요. 나머지는 그냥 일반적인 데님 자켓에 그런 디테일을 한 것 같습니다. 일단 바지는 캐피탈 브랜드의 제품이고요. 캐피탈은 워낙 뭐 지금 유명하고 잘 나가기 때문에 뭐 어떤 느낌인지는 다들 아실 것 같고, 일단 이런 데님 같은 소재에 굉장히 aging이 많이 된 느낌의 이런 가죽 패치, 그리고 이런 주머니도 이런 일자로 넣는 게 아니고 약간 곡선으로 둥글게 넣어서 좀 귀여운 느낌이 있고, 이 가장 큰 특징이 입었을 때 뒤쪽이 굉장히 미디도 길고 센치백도 있어서 뒤쪽은 원래 이거 허리를 조절하는 디테일인데 이거는 사실 그런 조절하는 실질적인 기능이 되긴 하는 것 같은데 사실 이거를 막 진짜 줄인다기보다는 그냥 디테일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이 바, 바지의 가장 큰 특징은 이 엉덩이 부분이 굉장히 남아서 살짝 귀엽게 굉장히 귀엽게 배기 팬츠처럼 내려와 있는 그런 팬츠입니다. 전체적인 핏감은 그냥 레귤러 한 것 같죠? 핏감이 예쁜 것 같아요, 저는. 앞쪽도 이제 가죽 패치가 이렇게 있고 앞뒤랑 좀 비슷한 디테일로 요즘 빈티지한 무드에 잘 어울리는. 근데 이 두 개를 섞어놔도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다음은 이제 저도 사실 처음 보고 처음 입어보는 브랜드인데 한국인 이제 황록 디자이너라고 계신데 찾아보니까 엘브이엠에이치 특별상을 또 수상하신 엘브이엠에이치가 주목하는 그런 디자이너더라고요. 이 셔츠는 매듭 셔츠인데 이 단추 방향이 지금 보니까 여자 제품인 것 같아요. 사십육 사이즈인데 저한테는 얼추 맞긴 하거든요. 근데 여자 제품이라서 그런지 팔이 좀 짧고 나머지는 좀 그냥 핏하게 맞는 정도의 제품입니다. 근데 이게 매듭이 워낙 좀 핏한 이런 사이즈의 제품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서 이 디테일이. 네, 이렇게 펼쳤을 때는 옆구리에 이렇게 달려있는 제품이고요. 이 여성복에서 많이 쓰는 여름의 쉬폰 재질이라고 할까요? 굉장히 얇고 여름에 시원한 그런 원단인 것 같습니다. 이걸 이제 묶어서 디테일 연출을 하는 건데 이렇게 묶었을 때 확실히 좀 드레시한 느낌이 나는 제품입니다. 근데 이게 확실히 묶었을 때랑 안 묶었을 때 느낌이 확 달라서, 안 묶었을 때는 사실 근데 뭐 레이어드 해서 입거나 할 때는 이런 게 좀 포인트가 될 것 같고, 단품으로 착용할 때는 이렇게 매듭으로 착용해서 입으면 될 것 같습니다. 그다음에 바지는 제가 지금 겨울 바지가 없어서 좀 바지를 좀 보고 있는데 오라리 팬츠 제품이고요. 겨울, 완전 겨울 바지라서 이 컬러감도 예쁘고 올리브 그린 색상의 제품입니다. 이게 두께감도 있고 핏도 그냥 사실 막 엄청 뭐가 다르거나 그러진 않은데 오라리답게 그냥 기본에 충실한 그런 제품인 것 같습니다. 신발은 메종 마르지엘라 제품이고요. 이게 디테일이 원래는 여성의 그 웨스턴 부츠 디테일인데 사이즈가 사이 사이즈여서 남자도 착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이 컬러가 되게 예쁘게 나와서 이게 스웨이드가 이런 색 스웨이드는 진짜 못 본 것 같거든. 뭔가 되게 모도 짧고 컬러도 되게 밝은 베이지여서 밑창에 outsole의 컬러가 되게 잘 어울리는 제품입니다. 이 팬츠랑 궁합이 되게 잘 맞더라고요, 컬러가. 그래서 이렇게 한 착장을 꾸려봤습니다. 네, 다음은 이제 미발매된 업데이트가 안 된 제품을 소개를 하려고 하는데요. 이거는 꼼데가르송 옴므플러스의 제품이고 보니까 이천십육 년도 컬렉션 제품이더라고요. 근데 이 이렇게 밑단이 뾰족뾰족하게 pinking 가위로 자른 듯한 이런 디테일은 최근에 컬렉션에서 나왔던 디테일이긴 한데 뭐 워낙 꼼데가르송이 좀 예전에 했던 그런 디테일을 다시 살려서 조금만 재해석해서 다시 나오는 그런 컬렉션들이 많기 때문에 이게 소재가 보시면은 되게 독특해가지고 광택감이 엄청 돌거든요. 그래서 아, 울백인가 하고 봤는데 폴리랑 코튼이 섞인 그런 소재였습니다. 폴리가 한 칠십 퍼센트 정도, 그래서 이렇게 광택감이 좀 도는 것 같고, 근데 약간 좀 되게 매끈매끈하고 뭔가 방수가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소재입니다. 그리고 핏감은 꼼데가르송이 뭐 아무래도 일본 제품이다 보니까 라지라고 하더라도 그렇게 크게 나온 제품은 아닌 것 같고, 어깨 패드가 있기는 하지만 그렇게 과장된 어깨 패드는 아닙니다. 저는 지금 안에 반팔을 입고 입었는데 저한테 살짝 그냥 타이트한 정도? 가슴 쪽에서 좀 타이트한 정도인 것 같고 팔은 조금 길고요. 기장감도 원래 꼼데가르송이 자켓은 좀 길게 나와서 보통 그 정도의 길이인 것 같습니다. 약간 이런 안감이 꼼데가르송에서 자주 사용하는 광목과 같은 그런 안감을 많이 사용을 하는데, 그런 것들이 핑킹 가위 스타일에 살짝살짝 보일 때 좀 이렇게 배색으로 예쁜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제품도 미발매 제품인데요. 어, 요지야마모토의 제품을 좀 소개해 드리려고 하는데, 이거는 그라운드 와이 제품이고요. 그라운드 와이는 제가 알기로는 이제 컬렉션 라인은 아니지만 그래도 남녀 공용으로 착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을 만드는 라인으로 알고 있습니다. 뭐 워낙 요지야마모토 라인들이 많기 때문에. 근데 이 제품은 좀 여성용으로 나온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 제품입니다. 왜냐면 일단 암홀도 굉장히 작게 나왔고, 무엇보다 이제 여성복 제품들은 뭐 허리나 이쪽 위쪽에 들어가는 제품들이 많은데, 이것도 보시면은 약간 이렇게 들어가 있죠. 그리고 밑단으로 갈수록 퍼지는 그런 느낌의 제품입니다. 사이즈는 삼 사이즈인데 사실 삼 사이즈는 작은 사이즈는 아니거든요. 근데도 이제 제가 착용했을 때 이렇게 좀 타이트한 거 보면 확실히 여성용 제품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일단 좀 디테일을 보자면 전체적으로 좀 뭔가 핸드메이드 그런 코트처럼 이렇게 얇고, 그다음에 이게 두 겹으로 돼 있거든요. 가장자리는 다 로우하게 그냥 데끼 처리돼 있는 그런 느낌. 더블 레이어드로 된 그런 느낌들이 다 이어져 있더라고. 이쪽 넥에서도 이쪽도 다 더블이고. 근데 이걸 넥을 세웠을 때가 제일 예쁜 것 같아요. 그쵸? 예쁜가요? 그 다음에 여기 이제 잡, 옆 사이드 지퍼 디테일은 이번 주에 저 드랍된 요지야마모토 팬츠에서도 있었던 디테일인데, 워낙 이런 사이드 지퍼는 요지야마모토에서 자주 쓰는 디테일이라 근데 이런 디테일은 보통 컬렉션 라인에서도 많이 쓰거든요. 이 그라운드 와이 제품에도 있습니다. 체결했을 때는 확실히 실루엣이 더 사는 것 같아요. 이쪽 뭔가 이렇게 딱 들어가고 다시 나오는 그런 우아한 느낌. 이 여성분들이 착용하기에는 좀 너무 팔이 너무 길 것 같고, 남성분들이 착용하기에는 조금 이쪽이 좀 타이트하고, 그래서 체구가 많이 작으신 남성분들이나 약간 모델분들 착용하시면 되게 잘 어울립니다. 요지야마모토는 사실 막 엄청 두껍게 나오는 아우터류들이 거의 없기 때문에 이 정도면 꽤 두꺼운 아우터 속하는 것 같아요. 나머지 디테일은 그냥 일반적인 코트의 디테일인 것 같습니다. 이런 로브 디테일이요. 네, 오늘은 special guest와 함께하는 입혀만 줄게요 컨텐츠를 진행을 해봤고요. 네, 다음에도 더 유익한 컨텐츠, 솔직히 다른 컨텐츠도 많이 보셨으면 좋겠는데 최근에 올라온 저의 찬혁 전시 컨텐츠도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그다음에 뭐 궁금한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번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 거기까지 올라가지 마세요.
어, 여긴 실수라서.